구름뱀.
아, 신전 반. 그 점프하는 날치. 위로 점프하는 날치.
바위금. 아, 무한뱀.
무한뱀. 무한뱀.
나무 열렸다.
나무 반.
나무 오픈. 빛의 보주 나오는 거 너무 좋다, 걸작.
나무 봐.
걸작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솔직히 광란산탄이면 당연히 해줘야죠.
오케이.
출발, 출발.
어디 열렸어?
바위.
바위 오픈.
바위, 오케이. 방금 눈이니까. 나 신전 넣을게.
에. 구슬 보고 구분하면 되니까 말 안 해도 돼요. 정상적으로 Q로 터트렸다는 하에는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
됐어.
아,
바위 리븐에는 스폰. 죽었어요.
네.
신전 열렸다.
신전.
신전 리븐.
신전, 오케이.
아니, 리븐의 힘이구나 쟤는.
헷갈릴 수 있어.
둘 다 리븐의 뭔데 뭐 어차피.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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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바위 넣을게요. 아, 출발.
출발.
바위 봐주세요.
Let me out, let me. 오야. 바위 제가 전담으로 볼 테니까 톰님이 지원해주세요.
오케이.
나무 열렸어요.
나무 열렸어.
확인. 나무 나오자마자 바로 나올게요.
오케이.
방패. 캡틴 아메리키.
뭐야, 병신 같은 방패병은.
힘 컷.
첫 번째 퍼즐 끝.
다음 퍼즐.
첫 번째 퍼즐 끝.
오케이. 다음 퍼즐.
망치.
잡몹, 잡몹.
왼쪽 보면서 불 뿜는 용.
바위 금.
위로 점프하는 날치.
나무 반.
회전하는 물고기 2개.
신전 금.
오케이. 오씨, 방패병 미친.
끝.
나무 열렸어요?
오케이.
아니 지금 뭐 안 열렸어 아직.
아니, 아니.
어?
아, 그래?
발판 돌아가. 저 벽이 돌아가요.
아.
이 벽이.
나무 열렸다.
나무, 나무,
나무 나무.
<laughs> 나무 열렸네.
오픈 나무. 나무.
어쨌든 나무.
선지자셨네. <laughs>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선지자. <laughs>
미 닥터 스트레인지였노.
감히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아까부터 눈 어딨노?
<laughs>
수백만 개의 미래를 보고 왔다.
아, 씨. 아까 그 몇십만 개의 미래 중에 터질 미래였구만, 아까 그게. <laughs>
몇십만 개의 미래 중 저희가 리븐을 잡을 수 있는 미래는 하나뿐이었어. <laughs>
센타로드였네.
누가 희생해야
신전
어디 열렸어?
돼?
오픈, 신전, 신전.
신전.
그것만 말해.
오케이.
누가 희생해야 하노?
스타로드였어, 내가. <laughs> 쉣.
지금 금이니까.
이거 호다닥 깨고 자고 싶었는데.
신전 바로 넣을게.
네.
확인.
아, 샷건 탄 먹어야 되는데. 나무 열리면 먹으러 열렸구나. 씨.
어디에 열렸어요?
바위.
바위 오픈.
바위, 오케이. 바위도 나오자마자 넣을게요.
확인.
이번에 스폰.
컷.
바위, 바위, 바위. 있고요. 아!
남은 곳이 그러면 나무인가?
네,
네, 지금.
나무.
나무. 나무 열릴 거예요. 나무 오픈.
나무 열렸다.
아, 나 샷건탄 있었는데, 여기. 여기 있다.
다 꺼져. 방패병 조까.
바위 도움!
바위?
바위 도움!
오케이, 오케이.
지금 궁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
나무 오픈.
세 번째 퍼즐.
신전 열렸어. 아,
어, 뭐야, 끝났어요.
예.
끝났구나.
네, 퍼즐이에요.
끝났어, 끝났어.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물고기.
바위 반.
구름뱀.
룸뱀, 나무, 금. 아, 잠깐만. 씨, 아이씨, 밀렸다.
왼쪽 보고 창든 용.
신전금.
끝.
움직여.
뭐야 이거. 뒤져.
크, 이거 파리 때 개쩐다.
신전 열렸어요.
신전 열렸다.
신전 오픈.
신전 열렸다.
오케이.
롯데마트 오픈.
예, 알겠습니다.
야볼.
야볼.
PC가 좋아할 텐데.
레이드야?
어떤 거예요?
야볼이 커모이에서 나올 것.
야볼. 야볼. 야, 얼마냐?
<laughs> 야볼.
<laughs>
야론?
야, 야, 오늘.
야론? 우리 매용?
야, 어디
나무,
나무 오픈, 나무
가야 돼?
나무
나무.
오픈, 나무 오픈.
열렸어.
나무, 오케이.
야볼.
열리면 바로 얘기해 줄 테니까 물어보지 마요, 묻힌다.
오케이.
야, 얼마냐?
나무 바로 넣을게.
확인.
예, 죽어라, 나무, 아, 리브네임.
됐어.
아, 샷건탄 너무 없는데.
나무는 착한 색.
샷건탄이 필요한데, 씨.
시네잇?
자, 이,
어디 열렸어요?
바위.
바위 오픈.
바위, 바위.
바위 오픈.
아,
오케이. 아니, 뭐야, 문 어딨어?
아니 미친 바리게이트가 와서 가로막누.
바위, 바위.
바위 봐주세요.
예. 금, 금, 금. 신전이 금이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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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전 넣게 해주세요. 그렇지.
신전 열렸어?
신전 열렸다.
확인. 와. 남은 곳이 그러면
이번엔 아무런 도움이 필요가 없다. 남은 거 이제 바위야.
확인.
신전 백업 좀. 신전 백업 좀.
어.
어, 됐다.
다 꺼져. 영어 끝났어. 다 꺼져.
꺼져.
에헤.
위대한 사냥 풀세트. 드디어.
오, 쭉쭉.
또 태고 나왔어
변신!
아, 톰님.
또.
변신, 어?
잠깐만요.